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목감기가 심하게 걸렸어요. 그래서 목소리 때문에 조금 듣기 거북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나중에 찍을까도 했는데 목소리가 언제 돌아올지 몰라서 일단 조그맣게 나긋나긋하게 말하고 여기다가 이제 자막을 이렇게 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점은 조금 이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빈티지, 제가 가지고 있는 구제 옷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약 5년 전부터, 저는 구제 옷에 대해서 별다른 선입견? 편견 같은 게 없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똑같은 디자인이 아니잖아요. 되게 좀 색다른 디자인들도 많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하니까 저는 되게 구제옷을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서울 동묘시장 그리고 부산국제시장 되게 좋아하거든요. 되게 즐겨서 많이 찾아봐요, 구제옷을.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구제옷을 여러분들에게 <laughs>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구제옷은 아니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입고 여기다가 이제 제가 산 구제옷들을 하나씩 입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시작할 때. 일단 첫 번째로 요 조끼, 마음에 들었던 옷이에요. 초점이 맞나? 됐다. 요 조끼예요. 예쁘지 않아요? 되게 뭔가 되게 저는 소라색을 좋아하는데 저한테 잘 안 어울려서 소라색 니트 같은 거를 사고 싶어도 안 어울려서 안 사거든요. 귀여워. 되게 귀엽죠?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그다음에는 이 자켓이에요. 그 모직 자켓, 모직으로 뭐라고 해야 되지? 모직? <laughs> 모직 자켓인데요. 되게 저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어깨 패드가 있는 거라서 이렇게 딱 핏이, 저는 자켓을 입었을 때 이렇게 어깨 패드가 좀 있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예쁘죠? 보이시나? 이런 재질이에요. 또 다른 자켓인데요. 바로 아이고, 이 자켓입니다. 이건 약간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죠? 그죠? 조금 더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이거는 생각보다 어깨 패드가 없었던 자켓이에요. 아직 안 뜯었어요. 주머니 손을 아직 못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근데 어깨 패드가 없다 보니까 어깨 패드가 이렇게 살짝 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쉬운 자켓이지만 이 빈티지한 느낌이 저는 너무 좋아요. 다음은 짠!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니트. 저는 구제옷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빈티지한 이런 무늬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예뻐요, 진짜. 핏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쁘잖아요. 잡아라. 손. 너무 예뻐요. 다음은 이 블라우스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깔이 누리끼리한 탁한 베이지 색깔을 되게 좋아해요. 베이지 색깔도 좋아하지만 탁한 베이지 색깔을 좋아하는데 이거를 딱 보자마자 이건 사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옷이에요. 이 단추도 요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팔을 이렇게 약간 걷어서 이렇게 잠가서 이렇게 다 잠가도 예뻐요. 귀여워요. 요 가디건. 이것도 보자마자 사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던 가디건이에요. 여기 단추가 약간 제가 요런 단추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입어보면은 예쁘죠?
자, 어깨가 더 좁아 보이죠? <laughs> 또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옷입니다. 이 단추가 너무 좋아요. 다음은 이 옷입니다. 블라우스. 예쁘죠? 여기가 살짝 뭔가 꾸불꾸불해서 좀 아쉽지만 너무 예쁘죠? 레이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거의 4년? 4년 전, 5년 전에 샀던 바로 제가 처음으로 구매했던 구제 옷이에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쵸? 예쁘죠? 이 타임에서 셀카를 한번 찍을까요? 짠! <laughs> 시골 소녀 같죠? 이것도 보자마자 사야겠다고 생각했던 옷입니다. 너무 예쁘죠? 뭔가 여기다가 이렇게 딱 크로스백 메고 봄 됐을 때 소풍 가는 그런 룩입니다. 이거는 저는 단추를 되게 이쁜 단추를 좋아해요. 디자인도 지금 보지만 이런 단추, 이런 느낌의 원피스예요. 지금 바지를 입고 있긴 한데 이렇게 이 정도의 길이의 원피스입니다. 너무 이쁘죠? <laughs> 이게 장미예요. 장미 그림. 보이시나요? 장미 그림이에요. 장미. 저는 진짜 나중에 빈티지샵, 구제샵을 운영하고 싶을 만큼 구제 옷을 좋아해요. 너무 이쁜 것도 많고 뭔가 되게 색다른, 아무튼 그런 뭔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이쁜 너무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모르겠어요. 혹시 여러분 예쁜 빈티지샵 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예쁜 구제옷을 구매하게 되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감기 <laughs> 걸려서 얼른 자야겠어요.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나?
셀카 한번 찍을까요? 같이. 근데 배터리가 3%밖에 없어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